양치질 좋아하세요? 콜라겐 먹고 양치질하기 귀찮았던 분들, 이 콜라겐을 주목하세요. 가루 혹은 젤리형 콜라겐 섭취 후 입속 잔여감, 입냄새, 치약 끼임, 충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 콜라겐 바다로 바꿔보세요. 당 제로, 트랜스지방 제로, 알약 타입 최고 함량 하루 2000mg, 흡수력이 좋은 초저분자 300달톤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피부에 좋은 히알루론산까지 당과 트랜스지방이 싫은 깔끔쟁이 당신을 위한 콜라겐. 오늘부터 당장 바꿔보세요. 콜라겐 바다.
이현중 선수와 여준석 선수는 기대치가 국내에서도 이미 상당한 수준이었고 이번 대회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중국전에 있었지만 유기상 선수도 한 단계 저는 더 step up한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본인도 그걸 느꼈을 거고요.
네. 이제 전반적으로 다 저는 KBL에서 보던 것보다 선수들이 성장을 했다라고 <laughs> 생각을 할 정도로 좀 그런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네. 선수들이 그래도 좀 이번 대표팀에서 열심히 해보자는 의지가 굉장히 강했던 게 거기에 드러나지 않았나 싶고,
음,
어쨌든 이런 분위기를 대표팀이 잘 만들어 놨으니 선수들은 잘 꾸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이제 선수들의 부상이 좀 계속해서 좀 악령처럼 따라다녔어요. 이제 여준석 선수, 이정현 선수가 무릎 부상을 당했는데 지난주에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이정현 선수가 있었다면 <laughs> 어땠을까? 저는 계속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중국 저기 뭐야 호주하고 하는 거 보니까 있었어도 안 되긴 했을 것 같은데.
음,
네, 근데 이정현 선수가 있었으면 그래도 샷 크리에이터가 하나 더
음,
네.
있으니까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마음이 좀 아팠고, 예, 항상 본인이 더 하고 싶어 했는데 어쨌든 부상으로 빠지게 됐으니까.
음, 맞아요.
그리고 그래도 다행히 부상이 깊진 않다고 하니
네.
맞아요.
불행 중 다행이고 잘 회복을 해서 또 새 시즌에 또 팬들에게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길 바랍니다.
네.
네.
이정현 선수가 이제 왼쪽 무릎 반월상 연골 손상으로 이제 큰 부상으로 좀 염려를 했는데 재활을 통해서 수술 없이 3주가량만 이제 지나면 회복이 된다라고 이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회복은 그렇게 받았는데 이제 소노가 그때 이제 전지훈련 가거든요.
네. 네.
음,
전지훈련에 합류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어쨌든 2, 3주라고 해도 중요한 건 시즌에 지장 없는 몸 상태여야 할 테니까
음,
네.
이왕 쉬는 거 잘 쉬고 잘 회복해서 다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음,
지금 구독자님들께서도 계속해서 이제 센터의 필요성, 이번 대회 센터의 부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아무래도 좀 귀화 관련돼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이따가 저희가 이제 대표팀 앞으로 가는 또 지금 분량이 있으니까 그때 좀 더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평가는 여기까지 해보고 한번 이제 성과도 짚어봐야죠.
네. 네.
이현중 선수 이야기가 계속 나왔는데 새로운 이제 에이스의 탄생이 된 것 같아요. 이현중 선수가.
이번 대표팀 평가전과 아시아컵을 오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왜냐하면 제가 지난번 방송이었나요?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동안 이현중 선수에 대해서 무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죠. 왜냐하면 우리가 눈에 띄지 않는 리그에서 뛰고 있으니까.
네.
아하.
근데 어쨌든 해외 리그를 계속 봐온 사람들은 알죠. 너무 높은 경쟁 속에서 이 선수가 진짜 피 터지게 경쟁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그 강한 경쟁력을 계속 키워왔을 때 얼만큼 강한 선수가 되는지도 이번에 봤고, 지금은 더 이상 이현중 선수의 기량에 대해서 의심하는 시선이 없어졌다는 거.
네.
이게 가장 이번 대표팀의 최고 수확, 그리고 이현중을 중심으로 한 앞으로 많게는 10년, 적게는 6, 7년 동안은 대표팀의 에이스 자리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를 우리가 농구 팬들에게 각인을 시켰다는 거. 그 부분이 가장 큰 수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현중 선수를 응원하는 이제 농구팬 입장에서 항상 봤을 때 데이비슨 대학교 그게 대단해라는 평들도 있었고,
맞아요.
네.
맞아요.
호주리그에서 벤치 따까리 아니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그런 선수가 우리나라 대표팀 오니까 우리나라 대표팀이 뭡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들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서도
거기서도 압도적이야.
맞아요.
1등이 아니라 그냥 압도적인
압도적이야.
네.
1등이에요. 그리고 여준석 선수도 미국 대학교 곤자가에서 거의 못 뛰었죠.
예.
근데 그 정도 되니까 우리나라 오니까 에이스 역할 하는 거고, 확실히 해외파들은 그만한 이유가 있고 그만큼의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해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두 선수가 보여줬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죠.
저는 이현중 선수가 굉장히 좋았던 게 경기력도 경기력이지만 경기에 대한 이제 열정, 에너지 레벨, 그리고 무언가 해야겠다라는 그 태도가 정말
태도.
네.
눈에 띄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현중 선수를 필두로 한 팀의 팀워크라든지 이제 결합력은 앞으로도 꾸준히 잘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현중 선수가 이제 5경기 통틀어서 32.6분 출전해서 19.8점 그리고 7.6개의 리바운드를 기록을 했어요.
네.
저는 이제 보면서 1번부터 ball handler 물론 좀 불안하긴 하지만 1번부터 5번까지 모든 포지션을 다 커버를 해주더라고요.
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 도움 수비까지 가는 역할도
네.
그러니까요.
했었죠.
이현중 선수가 수비 력 자체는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 없겠지만 BQ가 좋기 때문에 수비 커버 범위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이제 그런 걸 또 호주에서 많이 배워왔고, 그 다음에 케이비엘에서 뛰는 선수들도 전체적으로 수비에 대한 이해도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더 발전이 돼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현중 선수도 그렇지만 사실 여준석 선수가 저는 부상이어서 좀 많이 안타까웠거든요. 중국전에서도 석점을 4개를 쐈는데 이제 성공을 하나도 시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혹시 무릎의 밸런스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있는지.
일단 제가 좀 취재를 해봤을 때는 여준석 선수의 움직임에 대해서 명확한 롤이 없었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 여준석 선수가 본인의 위치, 공격해야 될 스팟을 잘 찾질 못해서 여준석 선수는 좀 간결하게 했을 때 위력이 더 많이 나온
네.
맞아요.
선수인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본인이 좀 무리한 슛을 쏘게 되는 상황이 계속 발생을 했고, 사실상 좀 농구를 전술적으로 좀 볼 때 이번 대표팀의 공격에 있어서는 이현중 중심의 농구 빼고는 나머지는 사실 명확하진 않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가뜩이나 이제 여준석 선수가 이제 무릎도 약간 이게 무릎을 다쳤을 때 무릎이 좀 빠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더 불안한데 어쨌든 그 와중에도 자기가 뛰려고 했는데 그 롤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좀 혼란이 많이 왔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래서 여준석 선수의 쓰임새에 대해서도 잘 활용점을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여준석 선수가 확실히 장점은 보여준 것 같아요.
그럼요.
딱 간결하게 했을 때 경기력이 좋은 선수.
오, 그럼요.
그러니까 공을 잡았을 때 바로 올라가는 spot-up 공격이라든지 공을 잡고 바로 치고 들어가는 이제 드리블 돌파가 아주 위협적이었고, 대신에 왼쪽 드리블을 쳤을 때는 좀 불안정한 부분이 있었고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 선수가 보니까 top이나 45도 쪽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근데 이제 동선 자체가 좀 잘 정리가 안 된 부분도 분명히 있었고, 여기에 수비에서도 여준석 선수가 열심히 쫓아다니긴 했지만 이제 수비 로테이션이라든지 수비 약속에서 조금 실수가 나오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아직 젊은 선수고요.
음, 음, 음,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대표팀을 처음으로 치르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준석 선수의 성장 가능성도 아주 높아 보입니다. 이제 딱 대학도
본인이 좀 뛸 수 있는. 네.
네.
많이 뛸 수 있는 곳으로 가기 때문에 좀 잘 더 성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중국전 이야기는 이제 이 정도로 좀 아쉬움이 많았지만 그래도 8점 차 굉장히 잘 싸웠다. 잘 싸웠나요?
그럼 뭐, 네, 뭐 잘 싸웠다고 할 수 있죠. 잘 싸웠죠. 뭐. 근데 우리가 이기기는 쉽지 않은 팀이었다.
잘 싸웠습니다. 음.
아니 호주하고 결승전 보니까 잘하는 팀이었,
네.
아, 그러니까요.
너무 잘하는 팀이야.
그니까요.
예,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준비도 잘 돼 있고.
맞아요.
예.
그 중국은 뭐 여담이긴 하지만 중국은 그 소셜 미디어 중국 내 소셜 미디어에서 중국 남자 농구 대표팀 그 해시태그가 1억 개가 넘었다고 하고요.
예.
와.
그리고 중계 사이트가 폭파가 됐대요.
오.
그만큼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오. 그러니까 중국도 이번에 아시아컵 결승 간 게 10년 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10년 만에 결승 갔고 10년 전에는 우승을 차지했고 이번에 준우승이었지만 예,
어. 예. 그러니까 호주가 있었으니까. 근데 심지어 호주한테 이길 뻔했으니까.
네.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이번 그 경기력에 대해서 중국 그 팬들이 축구 보면은 너무 화가 많이 나거든요.
음. 아.
<laughs>
막 난리가, 예, 난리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다 분출된 것 같아, 그치? 어, 어.
그래서 그 혹시나 준우승 해가지고 화가 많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찾아봤는데 아, 중국 농구 팬들은 다르시더라고요.
어.
이번에 너무 잘했다, 막 눈물을 흘렸다, 막 그러한 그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고 호주에 이 정도 했으면은 우리가 앞으로 잘하면은 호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라고 생각을 할
아. 그러니까 보여줬지.
네.
정도로 경기력이 좋았기 때문에 농구 팬들이 아주 흥미롭게 재미있게 잘 봤다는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어. 음. 네.
네. 지금 전준봉님께서 해외 댓글에서 중국전 한국한테 파울 많이 불어줬다고 엄청 말 많아요. 라고.
그건 뭐 사실이지 뭐.
네.
3쿼터에 웬일로 우리가 사실 중국하고 게임하면 항상 심판 판정에 있어서 불리한 쪽에 서 있었는데
음,
그쵸.
이번에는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점을 가져가긴 했죠.
음.
예. 도움을 좀 받긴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3쿼터의 자유투를 보면은 총 게임의 자유투를 26개를 얻어서 20개를 성공시켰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판정에 좀 이득을 얻는구나 라고 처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예. 예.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아이 뭐 한 경기 정도 뭐.
네.
아 우리가 좀 합시다 좀.
<laughs>
아이 좀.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많이 당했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그동안 우리가 당했던 거 생각하면은 예, 너무나 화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음,
그래서 아시아컵 이야기를 마저 좀 해보면은 우승은 호주가 중국과 함께 90대 89, 1점 차이로 호주가
네.
음.
우승을 또 가져갔습니다.
야 진짜.
사실 그 전반만 보면 중국이 그냥 이길 것 같은
오 맞아요.
네.
느낌으로 너무 중국이 호주도 준비를 잘하는 팀이지만 중국이 더 많이 준비를 해왔고 또 우리하고 할 때하고 또 다른 수비를 준비해서 오면서 호주 선수들 뛰면서 호주 선수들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예. 음.
네.
엄청 역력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호주가 아예 그냥 계속 몸을 들이받으면서 계속 인사이드 계속 득점해갖고
네.
음.
겨우겨우 따라가는데 사실 호주가 이 아시아에 들어와서 아시아에 편입이 됐을 때 아, 이거 그냥 하나는 떼놓고 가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중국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고 넘을 수 있는 대상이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해왔던 거고 실제로 호주를 물론 호주도 NBA 선수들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시아권에서는 적수가 없던 팀이었는데 그래도 호주를 깰 수 있다는 것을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거, 그거 자체에 중국의 이번 경기력은 다른 나라에게도 조금 메시지를 줄 수 있는
네.
음.
그런 경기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호주가 이번 그 감독이 새로운 감독이었죠. 아담 케이폰이라는 이제 워싱턴 위저즈 이제 코치가 이번에 지휘봉을 잡게 되었는데 이 감독은 매 경기마다 전략 전술이 달랐다고 하죠.
음, 맞아요. 어, 음,
상대에 대한 맞춤 전술이었고 그리고 쿼터마다 그러니까 전반 후반 이런 쿼터마다도 전략 전술이 좀 달랐다는 부분이 있고요.
어, 음, 음,
네.
그러니까 현지 평가를 들어보니까 이제 딱 그게 됐대요. NBA식의 세세한 데이터와 분석 농구가 호주 특유의 피지컬 농구와 만났다.
어, 어,
그럼 우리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아주 희망 섞인 이야기로 이제 가득이 찼다고 하고요.
그치. 음, 음,
이번에 또 신예 선수들도 많이 발굴을 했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또 세대 교체까지 바라볼 수 있는 호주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대회였다라고 평가를 하더라고요.
음. 부럽다, 부러워. 부러워.
네.
맞습니다. 이제 아시아 게임에는 전통 아시아만 나옵니다라고 올려주시는데 이제 내년에 있을 아시안 게임에는 호주가 안 나오죠.
<laughs> 네. 호주와 뉴질랜드가 안 나오죠. 아직
안 나오죠.
네.
오세아니아가 편입이 안 돼 있어서.
네.
네.
그래서 일단 아시아컵 베스트 5가 이제 갤로웨이, 맥베이, 왕준지에, 후진추이, 바헤디 선수가 이제 총 5명이 선정이 됐어요.
음. 네, 포디움에 오른 세 팀에서 나왔고요.
네.
이현중 선수가 좀 들어갔으면 했지만 역시 8강 탈락팀에게까지는
맞아요.
<laughs>
오지 않았다. 예.
아, 호주 2명, 중국 2명, 이란 1명.
이란 한 명.
네.
네.
잘하긴 진짜 잘하더라고. 전에 안 뽑힐 수도 없는 사람들이야.
네. 진짜 잘해요.
잘했어.
그 우리나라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랑 맞붙었던 이제 중국의 왕준지랑 후진추는 와, 예.
잘했어. <laughs> 지독하더라 진짜. 지독해. 어?
제가 그 후진추 느리다고 말씀드렸지만 이게 키 큰 선수 치고 좀 느린 거지 동포 비슷한 이 신장을 갖춘 우리나라 선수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워낙 또 빨라가지고 아, 참 잘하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치. 어, 음,
네.
그러니까요.
음, 음. 그니까.
후진추가 보니까 슈터치가 굉장히 간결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그 CBA에서도 슛을 곧잘 쏘는 선수예요.
되게 부드럽고. 네.
맞아요. 예.
예, 오히려 그 지금은 중국 대표팀에서는 더 골밑에 편중이 됐는데 CBA에서는 외국인 선수하고 같이 뛰다 보니까 외곽 슛도 좀 쏘는 선수입니다.
네.
근데 어쨌든 그 특화를 잘 시킨 것 같아요. 예.
CBA는 외국인 선수가 이제 2명이 동시에 네.
두 명 뛰고 보이는 네 명을 합니다. 예.
진짜 <laughs> 대단한 나라야.
예. 그러니까 돈 많은 팀들은 네 명 갖고 <laughs> 뛰고 이제 그건 구단마다 자유고 최대는 4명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루비오님 지금 하승진이 이승현만큼 뛰는 느낌이던데라고 해주셨는데 <laughs> 키가 비슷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굉장히 부드럽게 비유가 굉장히 적절합니다.
저 봐, 저 비유만 해도 무섭잖아.
네.
아, 진짜 무섭습니다.
<laughs>
무서워. 네.
이제 질리게 하더라, 질리게.
네.
그래서 이제 우승팀 호주는 4강에서 이란을 상대로 92대 48, 대승을 거두면서 여유롭게 결승전에 진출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페인트존에서 또 52점을 넣으면서 가볍게 올라왔고, 중국은 뉴질랜드를 상대로 4강에서 또 이제 승리를 거뒀죠.
네.
네.
그 2m 21 그 선수는 호주전에 왜 안 뛰었냐고 하시는데 이제 중국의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는데 그 선수는 키가 큰 대신에 스피드가 느려요.
네.
근데 호주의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안 돼.
사이즈가 괜찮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 선수가 나왔을 때 중국이 가져가는 이점이 그렇게 크진 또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마저도 중국은 그것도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저 친구를 많이 쓸 수 없다는 건 어느 정도 감안하고 경기를 준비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러면은 두리어 바스님께서 그러면은 중국이 압도적인 건가요? 올려주셨는데, 일단 아시안 게임이나 그런 부분에서 혹시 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얘기하려고 하는데 미리 한번 얘기하자면 이 중국 팀이
네.
음. 아, 위장하고.
갑자기 중국이 이번에 왜 이렇게 잘했어 라고 하지만 이게 사실 내가 이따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잠깐 맛보기로 해주시죠.
이 중국 팀이 그냥 생긴 건 아니고 중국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년 만에 지금 결승에 올라간 거잖아요.
음.
네.
그리고 한때는 우리가 중국하고 이제 해볼 만한 거 아니야 라고 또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기간을 중국은 그냥 있었던 건 아니에요. 지금 감독을 하는
버스장?
궈시창 그 감독이 원래부터 유망주 육성에 굉장히 강한 감독으로 잘 알려졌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궈시창 감독이 제가 지난 방송에 얘기했어요.
음,
고아이론을 육성해낸 감독이고요. 그리고 이 감독 체제로 팀을 전환하면서 중국은 작년, 재작년 서머리그를, 그러니까 서머리그에 나오진 않았으나 서머리그 팀 중에서 일정이 없는 팀들이
네.
맞아요.
연습 게임 하거든요.
네.
그 연습 게임 상대가 지금 중국 팀이에요.
와.
그러니까 지금 중국 팀은 지금 주축 선수를 중심으로 다시 아시아 정상을 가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해온 거니까 지금 갑자기 중국이 야, 중국이 경기력이 왜 이렇게 좋은 거라고 하지만 갑작스러운 거 아니고, 예.
네.
이미 2년, 3년 전부터 계속 준비를 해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들이 경쟁했던 상대가 서머리그 NBA, 물론 서머리그 팀이 NBA 수준은 아니지만 어쨌든 서머리그 팀이 굶주린 팀이에요.
네.
굶주린 팀.
네.
훌륭한 선수들이죠. 네.
그 팀들, 왜냐면 작년에 제가 서머리그 취재를 갔을 때 이렇게 기자들 가는 2층 출입구가 있는데 거기에 보조 경기장이 있는데 거기에 중국 애들이 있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가서 봤더니 연습 경기를 하고 있어.
오.
그래갖고 뭐 중국 애들 왔나 했더니 와 있던 거야. 그래갖고 그리고 궈시창 감독은 또 계속 스카우트를 하려고
음,
네.
이번에 서머리그 중국 코치가 왔어요. 서머리그 때도 계속 이 농구를 동태를 파악하려고 계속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화가 되면서 갖춰진 팀이다.
음.
그래서 그 완성도가 지금 빛을 발하는 것이고 지금 있는 선수들이 다 젊어요. 그리고 지금 포틀랜드에 가 있는
양한센?
양한센.
양한센도 빠진 상태란 말이에요.
맞아요.
네.
근데 양한센도 작년에 서머리그 때 연습 게임을 뛰었던 선수고, 그러니까 앞으로 중국은 당분간은 좀 강세가 좀, 물론 이게 늘 가진 않겠죠.
음.
언젠간 흔들리기도 할 텐데 어쨌든 지금까지 오는 과정 자체는 갑자기 한순간에 우리 해보자고 딱 한 게 아니고 2, 3년 공을 들여서 새 감독 뽑아놓고 시스템화를 시켜서 여기까지 온 거다.
네. 음.
그 말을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제 고스창 감독이 지휘봉 잡고서 중국 대표팀도 훈련을 정말 열심히 했다고 하고 야오밍 그 농구협회장이 떠난 이후에 오히려 약간 중국이 좀 정신을 차리고 더 투자도 많이 하고 이렇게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야오밍 그 협회장에서 내려온 다음에 뒤에서 지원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그 NBA 팀들과 그 매칭을 할 때도 야오밍이 워낙 힘이 있으니까
맞아요. 예. 맞아.
네.
맞아요.
야오밍 때문에 많이 도움을 받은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 야오밍이 오히려 그 일선에서 빠지면서 더 많이 그 중국 발전에 힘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이번에 고창 감독이 원래 중국 농구 하면은 키 큰 선수들로 그냥 안쪽에서 때려박는 그러한 어찌 보면 뻔한 농구 하지만 위협적인 농구를 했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3점 슛이 정말 어마어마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정말 많이 변한 거예요. 이번에 야투 성공률도 아시아컵에서 1위였고요. 3점슛 성공률 1위였습니다. 자유투 성공률까지 1위였거든요. 이렇게 변화할 수 있었던 이유는 찾아보니까 3종 1대라는 이 훈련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취재 많이 했네.
엄격하게 어렵게 실전을 중심으로 대량의 훈련을 의미하는
어, 어,
오.
1960년대, 70년대 중국 체육계가 도입한 그
어,
네.
훈련을
어,
<laughs>
어떻게 보면은 옛날 구식의 훈련이지만 고스창 감독이 몽둥이를 들었으려나 어찌 했으려나 모르겠지만 하여튼 열심히 주입을 하면서 열심히 훈련을 한 결과 지금의 좋은 성과로 이어졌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양한센 빠졌고 정판보도 있고 취용시도 있고 여러 선수들이 지금 빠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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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선수들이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와, 중국의 경기력은 정말 놀라울 것 같고 2027 월드컵, 2028 올림픽까지 정말 중국은 더욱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음, 음. 네.
네.
저기 졸려 형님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셨어. 협회가 월급 따로 안 받고 농구인들 돈을 기부한다고 하는데 농구인들 좀 기부 좀 했으면 좋겠네요. 농구인들이 무슨 기부야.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만큼 많은 관심과 기부를 우리 농구에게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더 활발해지겠죠?
음.
<laughs>
<laughs> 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